또 우리 하나님 앞에 귀한 시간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옴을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 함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맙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맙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맙시다.
기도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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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염려, 걱정, 근심 속에 사는 것이 사실이에요. 목사님이나 일반 성도나 누구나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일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좋은 얘기.
예. 좋은 얘기가 아니라 성경 말씀입니다.
아, 예, 말씀. 그 얘기 그 얘기 들으셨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오늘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하라.
아멘. 아, 염려하지 말라. 아, 그랬구나.
기도하라는 겁니다. 뭐 저와 여러분이 사는 지금 이 세상도 걱정거리가 좀 많아요. 사회, 또 가정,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의 현장, 걱정거리 없는 것이 이상한 거예요. 하지만 그 걱정거리, 염려거리 그 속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에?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믿음의 생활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우리 세기선이 바라는 게 뭡니까? 정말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어서 이곳에 우리 하나님의 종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우리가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거 얼마나 행복한 것입니까? 감사한 거고. 아침에 날씨가 쌀쌀해서 송내역에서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오는데 찬바람이 옷깃을 스치면서 볼따구가 아주 춥다고요. 그러면서 왜 이렇게 오늘은 날씨가 쌀쌀하지 하면서 금년 안에도 이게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오면서 이게 분명히 하나님이 뜻과 섭리가 있어서 이곳에서 와가지고 기도하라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나를 봐도 도저히 내 생각으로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지금 나도 따지고 보면 딸내미 걱정거리, 또 교회, 또 나름대로 내 생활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이런 염려 걱정거리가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다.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자. 그러고 와서 오늘도 이렇게 모여 기도한다는 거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것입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드리자. 그런 생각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도 하나하나 살다 보면은 염려, 걱정거리가 좀 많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맡기는 삶을 살자. 다 함께 우리 맡깁시다.
우리 맡깁시다.
우리 맡깁시다.
우리 맡깁시다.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맡깁시다. 아멘.
맡깁시다. 그러면서 괜히 그냥 염려하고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처럼 살지 말고, 아무 있을 때는 그냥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오늘 이러이러한 문제로 내가 염려거리가 많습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옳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려 걱정거리를 갖는 우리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나에 대한 의지입니다. 의지. 너무 의지가 강하다 보면 고집이 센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무슨 이야기를 한다든가 뭘 또 판단을 한다든가 이랬을 때는 내가 의지가 강하다 보니까 상대방하고 소화가 안 돼. 불편해. 내 생각은 이건데 상대방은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걸 이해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의지가 강하다. 그게 뭐냐? 이성이 강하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내려놓은 이성을 죽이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죽여야 돼요? 우리 주님 앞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성을 죽이는 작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잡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죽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2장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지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모든 것을 우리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되면은 우리의 생각하는 이성도 고집도 아집도 죽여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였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신을 낮추고 우리의 고집과 아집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을 때 우리는 우리의 이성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이 꺼리들을 하나님께 낮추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깨끗이 해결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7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찌하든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에 걱정할 거, 염려할 거, 근심거리 이런 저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세기선 우리 선교클럽에 있는 목사님들은 정말 많은 문제 가운데 살아가도 이제 12월 한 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12월 한 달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것들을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침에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여러분이 잘 아는 김여정 아시죠? 북한의 그 2인자 김여정.
네.
김여정이 남편이 탈북을 했어요. 예, 탈북을 해서 한국으로 넘어왔어요.
와.
그걸 간증으로 잠깐 들으면서 왔는데 북한에서도 부러울 곳이 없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전이 이전.
먹고 쓰고 입을 건 말할 것도 없고 김여정이 남편이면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 주위에 평양 말고 자기 언저리 말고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은 오늘도 굶주려 죽고 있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걸 생각한 사람이 그 사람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여기서 저 나야 밥 먹고 잘 입고 잘 살지만은 김여정이 남편으로서 도저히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다. 이거는 사람이 살 곳이 못 된다. 그래가지고 결단을 내려가지고 남쪽으로 자유를 찾아왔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 남한 사람들한테도 알리고 또 북한에 있는 굶주려 오늘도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뭔가를 이 땅에 와서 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넘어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자유 하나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 저와 우리 목사님들이 여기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염려하고 걱정하며 살아가는 것, 우리의 모든 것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아멘.
자유를 주시고 또 해방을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 염려하고 걱정할 모든 문제를 놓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양반 얘기가 자유 때문에 왔다고 얘기하면서 한국 땅에 도착하자마자 자유라는 그 놀라운 것을 호흡으로 느끼며 감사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저희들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것처럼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뢰라.
이런 환경을 주신 하나님께 더더욱 감사해야 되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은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 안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 그 놀라운 임마누엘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조그만 장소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하기를 바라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남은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먼저 이 혼탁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세기선 기도 클럽이 이제 금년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동안 우리 세기선 기도 클럽이 회의에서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것들을 탁상 공론에 마치지 않고 정말 열매와 결실을 맺어서 우리 찬양 신학교와 또 내년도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우리 신학교 또 세기선 기도 클럽이 이 한 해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하나님 감사하다고 기도하시고 내년도에는 더 많은 사업을 일으켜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물권, 인권, 영권 하나님께서 주셔서 우리 세기선 기도 클럽에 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할 때 놀라운 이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